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, 저희들 사순절 기간 동안 특별 새벽 기도로 나아가게 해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나누고 전할 때 오직 하나님께 영광 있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에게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아울러 2주간 걸쳐 저희들의 말씀을 전할 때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가 충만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안녕하십니까. 이 자리 있으니까 매우 떨리고 긴장이 됩니다. 또 이제 담임 목사님께서 저희 평신도 설교를 한다니까 더 긴장이 되고 떨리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. 저는 예전에 그 코로나 전에 우리가 단기 선교 갈 때 그때 아마 교역자분들이 다 같이 가가지고 그때 한번 제가 얼떨결에 새벽 기도를 한 적이 있는데 오늘은 더 떨리는 심정을 갖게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이 평신도가 설교한다고 목사님이 예전부터 말씀하고 계셔가지고 저는 이왕 할 바에 좀 더 잘해야겠다 그래가지고 말씀을 미리 좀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말씀을 준비하는 가운데 저번 주 화요일 날 권 목사님이 저희 그 평신도 순서와 이렇게 말씀을 보내주셨는데 그 말씀을 보고 제가 문 목사님한테 전화했습니다. 제가 먼저 설교 준비한 내용이 있으니까 그거 하면 안 되겠냐고. 그러니까 권 목사님이 안 됩니다. 담임 목사님이 준비하셨기 때문에 순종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그 말씀을 보니까 오늘 읽은 열처녀의 비유의 말씀입니다. 그리고 이제 저도 이제 그 말씀을 어떻게 준비할까 했는데 이 말씀은 아마 여기 나오신 분들도 그 사복음서의 열처녀, 뭐 달란트 비유 등 저희들이 많이 알고 있는 내용이어가지고 이 말씀을 어떻게 준비할까 하는데 저번 주 수요일 날 이제 또 마침 그 수요 예배 때 목사님이 설교 중에 큐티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 말씀을 많이 읽고 이제 자기가 원하는 그 말씀을 전하면 되고 이 말씀을 어떤 주석이든지 이렇게 설명하지 말고 저희가 와닿는 그 내용을 이렇게 표현하면 되고, 그래서 이제 저 또한 이 말씀을 진짜 저번 주에 많이 읽고 또 출장 갈 때도 차에서도 이렇게 계속 읽어보니까 이 말씀 가운데 제가 또 그동안 몰랐던 그런 내용을 또 알게 되었고 또 이제 제가 또 되게 부족한 사람이다 이걸 느끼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 처음 제가 설교하지만 처음에는 이 설교를 진짜 그 가르침의 설교를 하려고 우리를 범했지 않을까 생각하고 이 말씀을 받으면서 제가 느꼈던 내용을 다 같이 전하고자 합니다.
그러면 그 1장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1장에 그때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, 이 말씀입니다. 이 천국은 최근 이제 그 목사님이 주일 설교 때 계속 이렇게 설교 말씀을 하셨는데, 이 천국의 비유를 여태 동안 이제 보면 네 가지 땅에 떨어진 씨, 길과 돌밭, 가시밭, 옥토에 대해서 설명하셨고요. 또 알곡과 가라지, 또 겨자씨와 누룩, 또 어저께 말씀은 이제 각종 물고기를 모은 그물로 비유하셨습니다. 그래서 이제 천국이라면 이제 보통 나라라고 생각하는데 이 설교 가운데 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그 대상이나 또는 이제 들어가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 계속 하신 것 같고요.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은 신랑을 맞으러 간 열 처녀를 말씀하셨는데 이것은 이제 유대인의 혼인 잔치를 비유했고, 여기서 이제 신랑은 제가 볼 때는 이제 예수님이라고 표현하신 것 같고, 또 이제 신랑을 맞으러 간 열 처녀는 그 당시 이제 마태는 그 하나님을 믿는 유대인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한 내용을 볼 때 열 처녀는 그 하나님을 믿는 유대인, 그렇게 말씀할 수 있고, 현재 이제 교회를 다니는 저희 기독교 우리라고 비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제 그 다음부터 열 처녀가 어떻게 설명되는지 그 표현하고 있는데, 2장에서 4절까지 열 처녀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. 2장에서 4절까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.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고 기름을 가지고 와야 되고, 슬기 있는 자들은 기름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왔으니. 이 보면은 지금 열 처녀라고 했는데 아마 제가 보면은 열이라는 숫자를 모든 사람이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도 이제 여기 보면은 미련한 자는 등을 가지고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, 슬기 있는 자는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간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. 저희들 아마 이 열처녀라고 다 같이 표현할 때 여기 오신 분들은 다 기독교를 이제 믿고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다 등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가지고 이 등은 또한 그 우리 몸, 결국 이제 우리의 몸으로 비유할 수가 있고요. 기름은 이제 우리 몸에 있는 기름을 볼 때 그 말씀 또는 성령 믿음으로 비유할 수 있습니다. 이 시간 이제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다 이렇게 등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데, 하나님, 주님이 오실 때 과연 이제 우리가 지금 다 같이 갈 수 있느냐, 그거는 한번 생각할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보면은 열 처녀가 다 똑같이 이제 다섯은 이제 기름을 안 가지고 있다고 하고 다섯은 이제 기름을 가지고 있다고 그러는데, 아마 저희들 이 순간에 볼 때 저희 등 안에 진짜로 얼만큼 그 기름을 가지고 있느냐, 저희가 얼만큼 더 성령에 충만한가, 또 이렇게 말씀에 더 충만한가 한번 생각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저희는 이제 여기에 이제 아마 새벽기도 오신 분들 보면은 그래도 다 직분자이고 집사, 이제 뭐 안수집사, 권사, 이렇게 장로 이렇게 다 모였는데요. 믿음은 이제 막 나온 초신자도 이제 저희 같은 이제 뭐 권사나 장로나 믿음은 다 틀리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가지고 진짜 초신자가 이제 주님을 만나가지고 더 충만하게 이제 성령을 가질 수가 있고요. 또 이렇게 해가지고 또 비유된 말을 보면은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될 자가 많다고 또 비유하기도 합니다. 저 또한 이제 그 과거를 되돌아보면은 율전교회 온 지가 한 거의 20년 됐는데요. 아마 제가 이제 처음으로 이제 믿음 생활도 아마 이 율전교회에서도 하고, 제가 이제 처음 왔을 때 저희 와이프 조건사도 그렇고, 저희 가족이 다섯 형제가 있는데 저희 집만 제일 이렇게 뺀질대고 하나님 안 믿고 있다가 마지막으로 이제 교회를 찾다가 율전교회 오게 됐습니다. 근데 이제 율전교회 와가지고 그때 아마 성경 공부도 하고 아버지 학교에 어떤 강의도 듣고 외국 이제 중국 선교도 하면서 그 1년 동안 저도 이제 그 주님을 더 만나고 그때 아마 더 성령이 더 충만하고 그렇게 느껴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후로 이제 그 지금까지 이렇게 이제 집사도 되고 안수 집사 되고 장로도 되는데, 이제 이렇게 지나다 보니까 아마 저희한테 주어진 의무는 더 많이 생기고 할 일은 많은데, 또 반면으로는 그 마음속에 처음에 이제 주님을 만나는 그 첫사랑이 자꾸만 흐려지고 이렇게 공허함도 생기고 그런 과정에 이제 지금 이렇게 보면은 등과 기름이라고 이렇게 비유하는데, 이렇게 저희가 등만 가지고 있고 계속 기름이 떨어져 가지고 그 가운데 이제 지금까지 이제 어떤 직분만 갖고 의무가 갖고 있는 그런 생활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결국 그 기름을 채울 수 있는 거는 그 항상 목사님 말씀하실 때 말씀을 많이 봐라. 그래가지고 저 또한 이제 그 기름을 채우기 위해서 말씀을 보려고 노력도 많이 하고 항상 연초가 되면은 올해는 진짜 몇 독을 해야지 하고 마음을 먹고 또 어떨 때는 그 말씀을 이제 좀 더 자세히 보려고 노트에 쓰고 기록도 하고 그렇게 몸부림쳤는데 또 이렇게 회사 생활을 하든지 바빠지면은 계속 그 말씀을 읽기가 힘들게 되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우리 와이프 조권사도 저한테 하는 말이 당신은 다 잘하는데 말씀만 읽으면 된다. 그 소리를 제가 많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저희 집에서 볼 때는 그 서열이에 말씀을 많이 본 사람이 더 서열이 높지 않나 생각하고 제가 집에 가면은 교회에서나 저희 와이프한테 항상 집니다. 서열이 낮기 때문에. 그러니까 저희 집에 기르는 강아지 부엉이도 제가 더 서열이 낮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교회에 이렇게 오신 분들 보면은 다 이렇게 부부간에 많이 오시는데 물론 남편들은 이제 돈도 벌고 직장하니까 바쁘다 보니까 말씀을 이렇게 가까이 하기가 힘들고 주위에 이제 더 와이프 되는 부인들이 더 서열이 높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남자들은 더 앞으로 말씀을 많이 읽기를 바랍니다. 예. 그리고 그 다음 절 이제 5절에 보면은 신랑이 더디옴으로 다 졸며 잘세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. 여기 신랑 이제 주님은 왜 그 열처녀 그 빨리 오면은 다 데려갈 수 있는데 왜 더디 오셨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천국은 또한 저희도 지금 아직 먼 훗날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반대로 우리는 언제 어떻게 이렇게 천국에 갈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그런 표현을 하고 있으면 이제 여기 끝에 보면은 다 졸며 잘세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이 내용 또한 그 저번 주 이제 목사님이 새벽 설교할 때 24장 42절 또 44절에 보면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. 42절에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 너희가 주가 임할지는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. 그리고 또 44절에는 이름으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때 인자가 오느니라. 그러니까 주님이 오시는 날은 저희가 항상 또 세상 일을 하면서 저희가 기도하는 간구하는 내용도 있고 항상 이렇게 또 저희가 바라는 거 있지만 그때는 저희가 바라는 게 아니라 그 하나님이 그 때가 이뤘을 때 다 찾아오고 그 때를 빨리 오게 하려면은 또 세상 살면서 믿음의 그릇을 키우게 되면은 저희가 바라는 때가 빨리 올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여기는 이제 또 천국이라 표현하다 보니까 그 신랑 주님은 또 더디 온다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. 또 예수님께서는 그 다음 이제 후반절에 또 나오지만 겟세마네에서 기도하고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었느냐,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도 하십니다. 저희들 또한 이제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세상 밖에서도 어떤 유혹이나 시험에 들지 않도록 말씀과 기도로 깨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 그리고 이제 지금 이렇게 주님이 오시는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제 6절에서 10절까지 내용은 이제 주님이 찾았을 때 미련한 자와 슬기로운 자의 행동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. 이제 슬기로운 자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 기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말씀과 성령이 충만해서 등불을 밝혀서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미련한 자의 이제 내용을 보게 되면은 그 내용 중에 슬기로운 자에게 기름을 나눠달라고 합니다. 그런데 이 내용을 보면 저희가 그냥 기름이면 이렇게 주고받을 수 있지만 이 기름의 표현은 말씀과 성령을 말씀하기 때문에 제가 누구한테 이렇게 기름을 달라고 하면 그 말씀과 성령을 주지 못할 수 있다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주위에 보면은 믿음이 좋은 김집사 옆에 있다고 제 믿음이 좋은 게 아닌 것처럼 저희 믿음은 하나님과 1대1 이제 별개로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미련한 자의 또 두 번째 행동은 기름을 사려고 밖에 나갑니다. 기름을 사러 밖에 나간 사이에 그 주님이 오므로 문이 닫힌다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. 저희들 또한 이렇게 미련한 자 같은 행동을 볼 때는 문제 해결을 하려고 세상 밖에 나가서 찾으려는 미련한 자가 많습니다. 저희들 또한 이제 우리가 어려운 문제가 발생하면은 그걸 해결하고자 또 세상 밖에 나가가지고 자기 자신의 의지대로 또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으려고 하지 말고 먼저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로 간구할 줄 믿습니다. 저 또한 이제 그 최근에 이제 다 경제가 어렵다 보니까 그 사업하시는 분만 아니라 이렇게 다 보면은 갈수록 힘들어지고 또 하다 보니까 이 힘든 내용, 그 상황을 교회에서 기도하고 또 말씀으로 먼저 봐야 되는데 세상 방법으로 제 의지대로 또 이렇게 많이 풀려고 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. 저 또한 이 내용을 보면서 더 기도로 또 간구해야 된다고 생각하고, 저 역시 오늘도 이제 월요일 날인데 이 시간 끝나면 또 계룡시에 9시 반에 이제 회의가 있습니다. 좋은 회의도 아니고 그 문제가 또 있어가지고 또 어떻게 보면은 그 회의 어려움이 있어가지고 그 가기 싫은 회의를 가르고 하고 있는데, 제가 이제 그 회의에 대해서 하는 거 이제 주일 동안 걱정도 안 했습니다. 이 말씀을 준비하느라고 그거 걱정할 틈이 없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 말씀을 하고 또 가다 보면 또 잘 풀리지 않나 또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지금 마지막 이제 11절에서 13절은 남은 처녀들의 결과가 어떻게 되는가 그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 그 말씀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11절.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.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. 그런즉 깨어있으라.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. 아멘. <clears throat> 남은 처녀들의 결과, 우리는 남은 처녀들이 되지 않도록 노력해야 되겠습니다. 이 말씀 가운데 어떻게 보면은 되게 무서운 말씀이 있습니다. 저희는 언젠가는 또 주님을 만날 것이고 또 심판할 때 주님께서 우리를 알아보지 못하고 생명책에 우리 이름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러므로 항상 깨어서 기도하고 말씀과 가까이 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여태 동안 이제 1절에서 13절까지 열 처녀에 대한 비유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말씀을 마무리하게 되면은 본문 열 처녀의 비유는 언제 오실지 모르는 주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항상 말씀과 기도로 깨어 있어야 하고, 또 우리는 언제든지 이제 천국에 가게 되면은 마지막으로 이제 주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. 그 주님을 만나게 될 때 기름이 없는 그냥 무늬만 화려한 등을 가지고 주님을 만날 것인가, 아니면은 저희 등이 좀 보잘것없고 무늬는 화려하지 않지만 말씀과 성령이 충만한 기름으로 세상을 환하게 밝히면서 등을 가지고 주님을 만날 것인가, 이것은 우리의 몫이고 우리의 선택인 것 같습니다. 기도드리겠습니다.